안녕하세요. 여정의숨입니다. 오늘은 많이 추워진 날씨에 고관절부터 시작해서 전신을 빠르게 좀 풀 수 있는 짧은 요가 수련 가지고 왔습니다. 네, 먼저 바르게 앉아줍니다. 음, 골반 편안하게 내려주시고요. 자, 골반 위로 척추 바르게 세워줍니다. 꼬리뼈는 땅의 방향으로, 정수리는 하늘을 향해서 활짝 열어주세요. 자, 마시는 숨에 고개를 천천히 뒤쪽으로 가볍게 목의 앞쪽을 열어줍니다. 내쉬는 숨에 턱을 쇄골 방향으로 천천히 끌어내려서 목의 뒤쪽도 열어주시고요. 아래에서부터 오른 방향으로 천천히 서클링 해주시면서 내 목 컨디션 가볍게 확인해줍니다. 아래쪽까지 도착하면 반대쪽으로 왼 방향으로 천천히 회전. 아래까지 내려오면 꼬리뼈를 둥글게 말아서 등을 둥근 형태로 뒷면을 열었다가 마시는 숨 손으로 무릎 가볍게 끌어당겨주면서 몸의 앞면을 엽니다. 이때 허리 너무 앞으로 밀지 않게 다시 한번 꼬리뼈 안으로 둥글리면서 몸의 뒷면 열어주시고 마시는 숨 엉덩뼈 약간 뒤쪽 방향으로 가슴 앞쪽으로 날개뼈 꽉 조여주세요. 그 상태에서 가슴으로 오른 방향으로 크게 회전합니다. 자, 수축하는 부분은 확실하게 수축, 확장되는 부분도 확장이 확실하게 열릴 수 있게끔. 내가 원을 그리는 그 크기가 조금 더 자유롭게 크게 굴려주시고 이때 가슴을 돌리긴 하지만 사실은 고관절의 회전입니다. 고관절 구석구석도 감각하시면서 바라보세요. 오른쪽으로 세 바퀴가 끝나면 바로 반대쪽으로 이어갑니다. 어깨가 쓱 올라오지 않고 목 주변에도 경계를 풀어서 자연스럽게 따라올 수 있게끔 한 바퀴 더. 좋아요. 앞쪽까지 도착하신다면 천천히 좌골 바닥으로 내려주시면서 바르게 세워줍니다.
자, 두 무릎 가볍게 모아옵니다. 발바닥도 바닥에, 무릎 최대한 가깝게 가지고 와서 두 팔로 다리를 가볍게 감싸 안아줍니다. 이때 이마 무릎 터치 가능하시면 내려놓아 주시고 한 호흡 더 숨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 기다렸다가 좋습니다. 천천히 올라오시면요. 두 다리 크로스 하셔서 손 앞에 짚고 자, 무릎 꿇고 앉은 자세 바즈라사나로 갑니다. 발등 잘 펼쳐내셔서 발 뒤꿈치 위에 좌골, 그 위로 괜찮을 때 척추를 바르게 세웁니다. 자, 두 팔 하늘 향해서 가볍게 들어 올려주시고 자, 두 손 깍지 껴서 손바닥이 천장 익숙한 깍지 껴주셔도 됩니다. 어깨에 너무 으쓱 올라오거나 혹은 허리가 너무 앞으로 밀려있지 않은 형태가 될 수 있게 지금 만일 발등 내려놓는 게 좀 불편하시다면 양반다리도 괜찮고요. 가슴 하늘 괜찮으면 고개 다시 한번 뒤쪽으로 우르드바. 계속 숨은 골반 주변에서 볼 수 있도록 합니다. 어깨가 너무 으쓱 올라와서 숨이 잘 들어가지 않도록 마시는 숨에 양팔꿈치 열어서 뒤통수에 손바닥을 대고 내쉬는 숨에 오른쪽 팔꿈치가 뒤쪽 벽을 볼 수 있게끔 트위스트. 이때 팔꿈치 안으로 말려들지 않도록 주의하고 마시는 숨에 정면, 내쉬는 숨에 반대쪽으로 갑니다. 오른 팔꿈치 안으로 들어오지 않도록 자, 좌골 발뒤꿈치 계속 의식해 주시고 마시는 숨에 정면으로 돌아와서 내쉬는 숨 뒤통수로 손바닥 밀어내듯이 가슴 한 번 더 하늘 방향으로 끌어올려요. 마시는 숨에 돌아옵니다. 자, 손 풀어내어서 바로 아래쪽으로 가지고 갈게요. 아래에서 손깍지. 자, 마시고 내쉴 때 두 손 깍지 낀 손을 왼쪽 옆구리로 가지고 와서 왼 팔꿈치 뒷벽, 오른 팔꿈치 아래로 끌어내려 고개를 왼편으로 오른쪽 귀와 어깨가 멀리. 그곳에서 마시는 숨에 턱을 하늘 방향으로 살짝 끌어올립니다. 오른쪽 쇄골 주변 활짝 열어내세요. 왼 어깨 으쓱거리지 않도록. 자, 시선 아래쪽으로 가지고 와서 어깨 다시 한번 내려주고 한 호흡만 더. 마시는 숨 가볍게 턱 중앙 돌아오고요. 깍지 낀 손 그대로 오른쪽 옆구리로 데려갑니다. 자, 왼팔꿈치 아래 방향으로 내려서 마시고 내쉴 때 왼쪽 귀와 어깨가 멀리, 머리 오른 어깨 방향으로 천천히 끌어내립니다.
좀 뻐근한 부분으로 의식을 가지고 가세요. 마치 시선이 오른쪽 겨드랑이 보듯이 턱 아래. 호흡은 편안하고 좀 깊게 들어올 수 있게끔. 마시는 숨부터 턱을 하늘 방향으로 사선으로 끌어올립니다. 어깨의 긴장을 덜고, 자, 마시는 숨에 천천히 고개 중앙으로 천천히 올라옵니다. 자, 깍지 낀 손 아래 방향으로 끌어내려요. 그래서 손가락 마디가 발끝에 닿거나 혹은 땅에 닿는다면 손마디로 땅을 밀어주는 힘 그대로 가슴 활짝 펼칩니다. 자, 고개가 너무 먼저 훌렁 넘어가지 않게끔 괜찮으시면 손가락, 손바닥 뒤집어서 손바닥 매트 방향 혹은 땅의 방향으로 끌어올려 괜찮으면 고개도 뒤로 젖혀줍니다. 이때 무릎 너무 조여서 들썩들썩 한다면 무릎의 긴장 풀어서 허벅지 무릎 방향으로 길게 정강뼈 잘 밀어 넣어주세요. 마시는 숨 천천히 풀어내면서 돌아와 그대로 두 손 무릎 감쌉니다. 자, 배꼽 등으로 가볍게 등 둥글게 말아준 다음에 마시는 숨 올라오세요. 자, 양반다리 하신 분들도 천천히 풀어내셔서 다시 이제 무릎 꿇고 앉은 자세. 두 손은 무릎의 옆쪽, 정수리가 무릎에 가깝게 그대로 골반 높게 올라옵니다. 머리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두피 주변의 근육 풀어주시고 좌우 혹은 서클링도 좋아요. 저는 오른쪽 한 바퀴, 왼쪽 한 바퀴 돌립니다. 엉덩이 차분하게 발뒤꿈치로 내렸다가 자, 다시 한번 올라와요. 두 손 앞쪽으로 뻗어서 만세, 손바닥 꼭 밀어서 테이블 고양이 자세를 취하듯 올라옵니다. 골반의 회전, 엉덩뼈 하늘, 마치 아기 자세를 취하듯 옆구리 길게. 목의 긴장 풀어 다시 체중이 앞으로 테이블 고양이 자세, 그리고 소 자세 취하듯 고관절 회전. 자, 두 발 앞볼로 바꾸어서 손바닥 밀어주시고 발바닥 감각 깨워옵니다. 필요하시면 손의 위치 조절하셔서 엉덩뼈 높게 끌어올려요. Down dog. 무릎을 뒤로 밀지 않고 어깨 조이지 않게끔.
자, 마시는 숨 양발 뒤꿈치 높게 끌어올려서 체중 앞쪽으로 약간 이동되죠? 한 발 한 발 두 손 사이로 내려옵니다. 엄지발 가볍게 붙여주시고 혹은 골반 넓이 발 십일자도 좋습니다. 천천히 골반 회전으로 roll up으로 머리가 마지막에 올라옵니다. 자, 열 손끝 혹은 손바닥 감각 의식하시면서 두 팔 하늘 우르드바 하스타. 우린 여기서 우타나사나로 연결할 건데요. 손을 내 몸의 뒤쪽으로 보내어서 여러분의 하체를 손으로 쓸어내리듯이 천천히 상체 하체 쪽으로 툭 떨굽니다. 다시 마시는 숨 무릎 접어 엉덩뼈 바닥으로 끌어내리며 고관절 골반 회전으로 우르드바 하스타. 자, 발바닥 접지해 주시고 가슴 활짝 열어내세요. 이때 허리 꺾이지 않는 선까지 갑니다. 다시 두 손이 내 몸의 뒤쪽을 쓸어내리듯이 마지막 마시는 숨 올라와서 두 손끝 하늘, 발 뒤꿈치 접지, 골반에서부터 가슴 멀리 몸의 앞쪽 활짝 깨워내셔서 스르륵 손이 다시 한번 여러분의 스스로의 몸 뒤쪽을 감싸 안아주듯 발 뒤꿈치까지 끌어안아줬다가 손 풀어내셔서 두 손 어깨 아래 손바닥 아르다 우타나. 자, 오른발의 중심 왼다리 뒤로 멀리 보내어서 로우 런지 준비. 필요하시다면 골반 좌우로 가벼이 왔다 갔다. 왼발 등 중심, 엉덩뼈 바닥으로 끌어내려주면서 그 위로 척추가 바르게 세워질 수 있게끔 안자냐사나 로우 런지로 올라옵니다. 손 꼭 바닥에서 떨어뜨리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단 체중이 뒤로 무너지지 않게, 그리고 오른쪽 고관절 짓눌리지 않게끔 가능하시면 두 팔 하늘 마시고 내쉬는 숨에 사선 앞으로 천천히 쿵 떨어지지 않게 열 손끝 바닥, 오른 골반 뒤로 보내면서 오른발 flex, 하프 하누만. 이때 오른쪽 고관절에 기대지 않게 오른 엉덩이 뒤로 보내주세요. 마시는 숨 체중 앞으로 와서 오른 무릎 바깥쪽으로 눕혀 발 안으로 들어옵니다. Single pigeon. 이때 골반 툭 떨구지 마시고 약간 떠오른 상태에서 좌우로 왔다 갔다 그네 타듯이 고관절 긴장 풀어내세요. 왼발 등도 접지할 시간을 좀 주시고 왼쪽 골반 앞쪽 너무 짓누르지 않게 괜찮을 때 천천히 스윙을 멈추어서 골반 위로 나의 척추 마디마디를 하나씩 세워옵니다. 그 감각에 집중하고 괜찮으시면 왼무릎을 접어봅니다. 왼허벅지 앞쪽의 확장을 수용하고 무릎의 긴장을 덜어요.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내쉬는 숨 오른 어깨 뒤쪽 시선 오른쪽에서 내 왼발 볼 수 있는지 약간의 회전, 엉덩이 올라오지 않게. 자, 그 들어올린 왼발을 오른 방향으로 낮추어서 가로 방향으로 옵니다. 왼손이 오른쪽 허벅지 밀어주면서 팔을 펴고 오른팔 귀 옆 왼 방향으로 낮춥니다. 오른쪽 확장 측굴. 마시고 내쉬는 숨마다 오른쪽 좌골 내려주시고 오른 가슴 하늘. 괜찮으면 팔꿈치 접어서 오른쪽 중지 손끝이 내 척추에 닿게끔 팔꿈치 귀 옆. 마시는 숨 스르륵 풀어서 오른손 앞쪽으로 크게 원을 그리듯이 마지막 도착지는 오른손이 내 오른골반 뒤쪽으로 손가락이 뒷벽을 봅니다. 마시는 숨 양발 양쪽 정강뼈 바닥 밀어주면서 아랫다리 바닥을 밀어주며 골반 앞쪽을 활짝 열어줍니다. 이때 오른 골반 무너지지 않게 어깨 긴장을 덜고 눈이 위로 떠지거나 턱이 너무 들려지지 않게끔 가능한 만큼 골반, 가슴, 어깨 순으로 열어주세요. 마시는 숨에 천천히 돌아와서 골반 차분하게 내려주시면 그대로 오른 다리를 옆으로 펼쳐줍니다. 나의 양쪽 골반과 양 무릎이 같은 선상에 있을 수 있게끔 오른 무릎 누르지 않고 오른발 내측을 밀어주고 새끼발가락 쪽 당겨오세요. 손 가볍게 앞쪽을 짚어서 척추를 바르게 세우고 내쉬는 숨에 다시 고관절의 회전으로 약간 체중 앞으로 왔다가 또 부드럽게 움직이며 깨워내세요. 그리고 가능하시면 어깨 아래 팔꿈치. 오른 무릎 누르지 않고 오른 엉덩이가 너무 위로 훅 들리지 않게끔. 가능하시면 팔꿈치 열어서 손등 위에 이마 얹으셔도 좋습니다. 내쉬는 숨에 긴장 덜어내시고 자, 마시는 숨에 다시 좌골 엉덩뼈 바닥 방향으로 묵직하게 끌어내려주며 상체 올라올 수 있게끔. 자, 오른손이 골반의 옆쪽으로 갑니다. 손가락이 내 오른 벽 쪽으로 왼팔 귀 옆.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손 꼼지락 옆쪽으로 움직여서 다시 한번 왼쪽 좌골에서부터 왼가슴 끌어올려 확장시켜줍니다.
양 무릎은 안으로 조이지 않고, 자, 시선 오른손 바라보면서 왼손이 오른발날 바깥쪽을 잡고 팔꿈치를 접어 왼쪽 관자놀이나 왼쪽 눈썹 뼈가 나의 오른쪽 정강뼈에 닿습니다. 오른손은 무릎이나 골반 옆쪽으로 좀 더 들어와서 구십 도 직각, 시선은 오른쪽 사선의 뒤. 내쉬는 숨 기다렸다가 마시는 숨에 올라오시면, 자, 우리는 체중을 왼쪽으로 보내면서 오른 다리를 왼발 있는 곳으로 두 무릎 접어 발목 교차, 두 손 앞으로 짚어줍니다. 발날 바닥 밀어서 엉덩뼈 높게 끌어올려주고 양발 뒤로 down dog. 발바닥과 손바닥에 접지. 양발 뒤꿈치 heel up. 체중 앞으로 이동. 한 발 한 발 두 손 사이로 가지고 오세요. 마시는 숨에 가볍게 등을 폈다가 내쉬는 숨 우타나사나로 배꼽을 윗등 쪽으로 쑥 끌어올려요. 자, 왼발 중심 오른발 뒷벽으로 보내면서 오른발 뒤로 멀리 보내줍니다. 왼무릎 구십 도, 오른 무릎 발등 바닥. 혹은 무릎이 많이 아프시면 발의 앞벌도 괜찮습니다. 골반 체크해 주시고, 자, 허리를 꺾지 않고 좌골 바닥으로 끌어내려주면서 그 위로 척추가 가볍게 세워질 수 있게끔. 각자의 골반의 컨디션이 다르니 내 골반 컨디션에 맞게 상체도 반만 세우셔도 되고요. 그러니까 왼 골반에 좀 기대어진다면 조금씩 무게를 덜어서 기대지 않게. 한 호흡만 더 마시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사선 앞으로 왼 골반 뒤로 왼발 flex half 하누만. 이때 등을 너무 둥글게 말려고 애쓰지 마시고 내 왼다리 뒷면 활짝 펴주세요. 짓누름 없게. 자, 마시는 숨 체중 앞으로 오면서 왼무릎을 접어 single pigeon의 형태로 옵니다. 왼쪽 엉덩이 무겁게 내려 툭 앉지 않게끔 골반 바닥에서부터 약간 떠오를 수 있게끔 좌우 골반 왔다 갔다 움직이면서 고관절 주변 다시 한번 펼쳐주시고 괜찮으시면 천천히 중앙으로 멈추어서 손바닥 밀어 자, 척추 곧게 세웁니다. 꼭 가슴이나 머리를 먼저 들려고 애쓰기보다는 타겟은 골반입니다. 자, 오른 무릎 접어 무릎 위에 발목, 무릎 가볍게.
왼 어깨가 뒤로 가면서 시선도 따라갑니다. 내 오른발 보이는지 마시고 내쉬는 숨에 그대로 뒤로 낮춰주시면 다시 골반과 무릎 정면, 오른손으로 왼 허벅지 밀어주며 왼팔 귀 옆 내쉬는 숨 오른쪽으로 낮추어요. 내쉬는 숨마다 오른손으로 살짝 왼 허벅지를 밀어주며 왼 가슴 하늘. 자, 머리나 가슴이 앞쪽으로 쏟아지지 않게 마시고 내쉬는 숨에 앞쪽으로 둥글게 원을 그리듯 왼손 뒤로 멀리 갑니다. 손이 골반의 뒤쪽, 손가락이 뒷벽으로요. 자, 정강뼈 발등 밀어내면서 골반 높게 끌어올리되 허리를 밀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시선은 왼무릎 쪽 바라보시면 어, 목 좀 조절하시기 좀 수월하실 거예요. 먼저 허벅지 앞쪽, 안쪽, 그리고 골반 활짝 열어줍니다. 그리고 왼손바닥 밀어주면서 가슴 활짝 열어내세요. 가능하면 오른팔 귀 옆. 한 번의 숨이라도 정직하게 가득 채우고 나가는 숨까지 기다려주기. 천천히 내려오면 오른손 골반의 뒤쪽으로 짚어줍니다. 자, 왼다리 펼쳐내시고 좌골 그리고 무릎의 위치 확인, 척추 바로 세워줍니다. 마시는 숨에 골반에서부터 가슴 길게, 내쉬는 숨 바로 앞으로 반만 낮춥니다. 어깨 아래 팔꿈치, 가능하신 분들 팔꿈치 열어서 손등 포개요. 손등 위에 이마. 왼발날 안쪽 한 번 더 앞으로 밀어주고 새끼발가락 당겨오세요. 자, 복부 끌어올려서 마시는 숨 양쪽 좌골바닥, 왼손 골반의 옆으로 짚고 오른팔 가볍게 하늘, 내쉬는 숨 왼쪽 방향으로 상체를 낮춥니다. 오른쪽 골반 뜨지 않고 가능하면 왼 팔꿈치 잡아서 어깨 아래 팔꿈치 바닥. 오른팔 귀 옆, 마시는 숨에 시선 왼발, 오른손으로 왼발날 잡고 왼손 조금 엉덩이 쪽으로 데려옵니다. 내쉬는 숨에 트위스트. 오른쪽 관자놀이나 눈썹뼈가 왼쪽 정강뼈. 어깨가 으쓱하지 않게끔 다시 숨 바라보는 의식이 골반에 있도록 마시는 숨에 상체 올라오셔요. 그대로 오른발 쪽으로 왼다리를 데려갑니다.
자, 두 발바닥 붙여서 무릎 활짝 엽니다. 마지막 자세 바타코나아사나. 자, 엄지발 아래 앞볼 붙여주시고 발 아래에서 깍지, 좌골에서부터 척추 바로 세웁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 팔꿈치 뒤로 접으면서 이마 바닥 혹은 가슴 아래 턱 바닥, 팔꿈치 벌어지지 않고 엉덩뼈 묵직하게 아래. 한 호흡 더 마시고 내쉬는 숨 기다리셨다가 마시는 숨에 올라옵니다. 엉덩뼈 바닥, 척추를 바로 세웁니다. 그대로 계셔도 좋고 발 살짝 모아서 수카사나로 바르게 앉습니다. 골반에서 척추 바르게 세워 두 손 가슴 앞으로 가지고 앞장. 내쉬는 숨에 손이 있는 곳으로 고개를 낮춥니다. 오늘의 수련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아주 기쁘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를. om shanti shanti shanti. 나마스테.